오늘이 6월 15일입니다. 옥수수를 보니까 수꽃, 그러니까 일명 개꼬리라고 하는데 6월 13일인 이틀 전에는 보이지 않더니 오늘 보니까 벌써 이만큼 피기 시작했네요. 이게 보이면 2차 추비를 해줄 때이거든요. 그래서 2차 추비해준 내용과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했던 내용도 잘 되어 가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이 6월 15일입니다. 옥수수에 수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틀 전인 13일에 살펴봤더니 하나도 피지 않았었는데 이틀 후에 살펴보니까 벌써 이만큼 피고 있습니다. 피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피네요. 그래서 잘 관찰을 하다가, 그러니까 일명 개꼬리라고 하는 이게 보이면 2차 추비를 해줘야 할 시기이거든요. 그 옥수수는 요 한 줄기 한 몸체에 암꽃과 수꽃이 따로 피거든요. 여기는 암꽃이 피고 위에는 수꽃이 피고 자웅이 한 몸에 있으면서 꽃이 따로 피니까 이화가 됩니다. 그래서 자웅 동주 이화거든요. 암꽃 안에 수술이 있는 게 아니고 암꽃과 수꽃이 따로 피기 때문에 여기는 옥수수 수염이 벌써 좀 나오려고 하고 있잖아요. 나오려고 하고 있고 요 위에 수꽃이 폈고 요 수꽃의 꽃가루가 여기에 떨어질 겁니다. 옥수수 수염에 수분이 되면 이제 수정이 되는 거죠. 수정이 돼서 옥수수가 굵어지는 겁니다. 맨 위에 먼저 나와서 달린 거고 그 아래 보면 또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개가 달리고 심지어 막 세 개까지도 달리는 수가 있는데 여기도 보면은 맨 위에 하나가 달리고 밑에가 또 하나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막 달린다 해서 다 굵어지기를 바랄 수는 없고 요 하나 정도만, 요 한 대에 옥수수 한 대에 하나 정도 굵은 옥수수를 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작물도 희한하게 첫 번째 달린 거에 애지중지를 하고 두 번째 달리는 것부터는 좀 신경을 안 쓰는 건지, 물론 또 뭐 밑에 이것도 굵어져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가끔 되는 경우도 있는데 좀 드물게 그렇더라고요. 한 대에 하나의 이삭을 딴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보통은 한 포기를 심는데 포기를 심어가지고 요 두 개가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면적 대비했을 때 두 배가 되지 않을까. 두 개가 다 좋은 품질의 옥수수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추비도 주고 이렇게 하면 이게 굵어집니다. 이삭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요 시점부터 대략 20일에서 25일 후에 요 옥수수 이삭을 따면 됩니다. 물론 정확히 맞아 떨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대략 그때쯤 돼서 옥수수 수염이 약간 말라 들어가고 요 위쪽을 눌러봤을 때 좀 단단한 느낌이 있고 그럴 때 따면 되거든요. 빽빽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포기씩 심었거든요. 두 포기씩 심어가지고 한 대에 하나씩 달 건데, 비닐 멀칭을 하지 않았어도 옥수수가 이렇게 크면은 그늘을 만들어 주니까 풀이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어제 비가 왔는데 비 오기 전에 추비를 줬으면 더 좋았었는데 비 오고 난 후라도 지금 주면 됩니다. 그 추비는 요 사이에 주면 됩니다. 저는 비닐 멀칭을 안 해가지고 요 사이에다가 좀 뿌려주면 되거든요. 만약에 비닐 멀칭을 하신 분들은 포기 사이는 너무 가깝고 이제는 2차 추비니까 요렇게 대각선 방향에 한 30cm 정도 떨어진 지점에 주든가, 아니면 부직포가 있다면 요렇게 걷어가지고 요 밑에다가 요렇게 주면 되고, 한 포기당에 한 숟가락 10g 정도 주는 양으로 요 사이에다가 뿌려주면 됩니다. 지금 옥수수가 많이 커가지고 막 주기가 좀 불편한데 저는 비닐 멀칭을 안 해가지고 중간에 약간 요렇게 골을 타놓고, 어제 비가 와가지고 지금 흙은 촉촉한 상태거든요. 요 한 숟가락이 10g인데 10g을 요 한 포기, 그러니까 두 포기를 심었지만 한 포기를 준다는 감으로 뿌려 놓으면 되죠. 복잡해 가지고. 1차 추비할 때는 질소만 들어있는 요소 비료를 추비를 했었거든요. 이제 옥수수 이삭이 굵어지기 시작하는 때라 질소 비료만 주면 안 되고 칼리 성분이 있는 비료를 함께 줘야 합니다. 그래서 추비용 비료인 NK 비료를 주거든요. N은 질소이고 K는 칼리, 인산은 없지요. 그리고 미량 성분이 조금 들어있는 붕소와 고토, 고토는 마그네슘이지요. 이런 비료를 줍니다. 이런 NK 비료가 없으시면 그냥 복합 비료를 줘도 됩니다. 저는 비닐 멀칭을 하지 않고 평두둑에다가 두 줄 심기를 했기 때문에 가운데에 약간 골을 타고 중간에 가운데만 비료를 쭉 뿌려 놓는 거죠. 비료 주기는 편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흙으로 약간 덮어주면 되니까. 비닐 멀칭이 안 되니까 가물면 건조 피해가 있을 수 있는데, 옥수수라는 작물은 C4 작물이라 광합성의 효율이 다른 식물보다 더 좋고 또 요소량을 가장 적게 필요로 하는 작물이 옥수수입니다. 요소량이란 건물 1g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수분의 양이거든요. 요소량이 큰 작물은 호박, 알팔파 이런 것들이죠. 옥수수는 요소량이 작은 식물이라 다른 작물보다는 건조한 토양과 가뭄에 대한 저항성이 강한 작물이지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옥수수 수염이 달리고 막 굵어지기 시작할 때는 이때부터는 물을 좀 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옥수수 이삭이 굵어집니다. 마침 어제 비가 와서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씩 비가 와주면 제일 좋은데 안 그러면 이제 물도 좀 줘야 됩니다. 그래야 옥수수 이삭이 굵어지거든요. 비료가 안 보일 정도로 흙을 묻어주면 되는데 비료가 약간 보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묻어 놓으면 됩니다. 추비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번외로 제가 업로드한 영상 중에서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했었는데 과연 잘 되고 있는지 뻥인지를 잠시 한번 살펴볼게요. 수박 줄기를 이쪽으로 유인을 하고 있죠. 감자 캐낸 곳으로 수박 줄기를 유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자 캔 자리를 활용할 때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어제 비가 왔는데 감자는 비 오기 전에 이미 다 캐냈습니다. 캐냈고 수박이 굵어지고 있거든요. 막 수박이 굵어지잖아요. 여기도 굵어지고 있고 맨 처음에 달렸던 건 이만큼 굵어졌습니다. 벌써. 지난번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이런 내용이 있었죠. 인공수분을 해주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게 수정이 돼서 이렇게 굵어진 겁니다. 그때 장면을 잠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각각 따로 피다 보니까 스스로 수분을 하지 못하고 벌이나 나비 등의 도움을 받아서 수분을 해야 하는데 이걸 타가수분이라고 하지요. 지금 벌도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인위적으로 인공수분을 해줘야 원하는 마디에서 착과를 시킬 수가 있지요. 수꽃은 요 밑에 수박이 없거든요. 수박을 달고 나오지 않는 게 수꽃입니다. 꽃만 폈죠. 수분이란 수술의 꽃가루를 암술머리에 묻혀주는 겁니다. 요 꽃잎은 좀 떼버리든지 뒤로 제껴서 수꽃에 꽃가루가 잘 묻게 수술의 꽃가루를 암술머리에다가 묻혀줍니다. 이렇게 묻혀주면 됩니다. 이렇게 인공수분을 해줬거든요. 그러면 이제 수정이 되면 요 수박이 굵어지는 거죠. 수정이 돼가지고 굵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인공수분을 해줘서 원하는 마디에 착과시킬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6월 15일인데 당근을 처음으로 뽑아봅니다. 아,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굵어졌습니다. 이것도 뽑아봅니다. 이 정도면 이제는 수시로 뽑아 먹어야겠네요. 두 개를 캐보니까 괜찮거든요. 제가 당근 씨앗 파종을 할 때 이런저런 모습들이 있었죠. 당근 종자는 미세 종자고 발화가 잘 안되는 종자거든요. 대략 한 60% 정도 발화되는 종자이기 때문에 다른 종자를 파종할 때보다 이렇게 파종을 해야 된다라고 했었고, 그때 영상에서 당근 씨앗은 햇빛을 좋아하지 않는 형광성 종자다라고 했었는데 당근 씨앗은 햇빛을 좋아하는 광발화가 맞더라고요.
당근 씨앗을 파종을 다 했습니다. 파종을 하고 요 위에 상토를 또 덮을 건데, 상토를 덮는 두께는 0.5에서 1cm 정도입니다. 살짝살짝 덮어놓습니다. 가볍게 상토를 다시 또 덮습니다. 그렇게 했던 게 오늘 처음 캐보니까 잘 굵어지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씨앗 파종을 했었는데 발화가 잘 됐고 잘 자랐습니다. 이런저런 노력들을 했더니 결과가 괜찮습니다. 그냥 참고가 될까 싶어서 잠깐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옥수수 2차 추비해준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